제주가 역점적으로 추진하는 런케이션이 국내외에서 큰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제주는 런케이션 개념을 도입한 글로벌 교육혁신 중심지로 도약하겠다는 비전도 발표했습니다.
하지만 교육혁신의 바탕이 되는 글로벌 런케이션 플랫폼 조성을 위해선 선결 과제가 만만치 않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조창범 기자입니다.
지난 겨울 진행된 제주 런케이션 참여 학생은 마흔두 개 대학 사백오십팔 명. 학점 교류가 가능한 프로그램부터 해외 대학들이 선호하는 문화체험 프로그램까지 다양합니다. 하지만 짧은 계절학기 기간만 진행돼 사실상 올 여름까진 계획이 없는 상태입니다. 전문가들은 제주가 글로벌 런케이션 플랫폼의 중심지로 거듭나기 위해선 일회성 프로그램이 아닌 정기 프로그램 개발이 필요하다고 조언합니다.
일 년 단위를 지속적으로 가능하게 하고 뿐만 아니라 일 년 차원뿐만 아니라 계속 연계해서 이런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정책적 입안과 협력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또 도내 청년들의 해외 진출을 지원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가 마련돼야 한다는 주문도 나왔습니다.
대학생들이 즐길 수 있는 프로그램들을 장기적으로 좀 개발해 주시고, 그리고 어, 더해서 인턴십 프로그램처럼 학생들이 어떤 학습을 마치고 나서 그것을 바로 현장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기회들까지를 연계해 주시면.
제주가 이 같은 조언을 바탕으로 미래 교육 구상을 발표했습니다. 런케이션 플랫폼 구축을 시작으로 글로벌 석학 네트워크 공간인 고등인재융합원 조성을 통해 제주를 글로벌 한국교육 연구도시로 발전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프린스턴 대학하고는 지금 항공우주 분야에 대해서 교류 협력을 강화하기로 지금 논의를 하고 있는데, 항공우주 분야 융합 과정에 있는 학생들이 좀 갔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갖고 있고요.
제주와 런케이션 협약이 체결된 국내외 대학은 모두 스무 개. 단순히 협약 대학 수를 늘리는 데 그칠 것이 아니라 다양한 프로그램 개발과 함께 도내 청년들의 해외 진출까지 지원할 수 있는 제도적 장치 마련이 요구되고 있습니다. JIBS 조창범입니다.